힘줄에서도 주로 이제 통증을 완화시킬 때는 힘줄의 위쪽에 좀 주사를 하게 돼요. 힘줄에 좀 재생을 촉진시킨다든지 석회 부분에 치료를 할 때는 이 힘줄을 일부 뚫고 들어가서 이 안쪽에서 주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정관의 관절연구소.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어깨에 하는 여러 가지 치료들 중에서 특히 주사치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떤 주사를 어떻게 어느 부위에 놓는지, 효과는 무엇인지, 부작용은 없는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어깨가 아프다 할 때 대부분들 이제 어깨가 아프실 때 뭐 여러 가지 진단명이 있죠. 석회성 건염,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충돌증후군, 이두건염 등등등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병원에 갔더니 앞에서 주사를 하시고 어떤 데 가서는 뒤에 하시고 누구는 뼈 주사를 맞았다 그러고 누구는 재생주사를 맞았다 하는데 뭔지 모르고 굉장히 뭐 다양하죠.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 어깨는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진단이 맞다면 그 진단명에 따라서 주사하는 부위는 이제 조금씩 바뀌게 될 겁니다. 어깨에서 이제 가장 주사를 많이 하게 되는 부위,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 부위는 이 견봉과 상완골 사이 회전근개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서 이제 견봉과 계속 충돌이 일어난다면 이제 충돌 증후군, 거기에 이제 석회 찌꺼기가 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석회성 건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회전근개 조금씩 해지기 시작하면서 부분 파열이 진행이 되면 부분층 파열, 위아래가 완전히 뚫린 상태가 되면 전층 파열, 이 모든 부위가 주로 이 견봉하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가장 주사를 많이 하는 부위 역시 이 견봉하 공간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이 어깨 앞쪽에 우리가 이제 팔꿈치를 구부려줄 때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이두건염, 이 이두건염에 염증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이두건염 부분에 이 어깨 앞쪽에 또 주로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관절, 어깨에 이 견갑골과 상완골 사이, 이 사이 쪽으로 주사를 하게 될 때는 이 두 관절 사이에서 이제 통증이 느껴질 때죠. 주로 이제 오십견, 관절 주머니가 쪼그라들면서 운동이 안 되는 상태에서의 오십견에서는 그 관절 안을 풀어주기 위해서 주사를 진행하고 통증을 좀 완화시켜주게 되고요. 또 이제 이두건염이 안쪽에 붙게 되는 SLAP라는 이제 병변이 있어요. SLAP 병변이 의심될 때도 그 부위가 병변이기 때문에 관절 안쪽으로 주사를 하게 됩니다. 또한 이 견갑골 끝에 견봉 그리고 이제 쇄골 사이가 만나는 견쇄관절에도 관절염이 오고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주로 이 위쪽에 툭 튀어나온 부분, 거기가 아플 때 역시 견쇄관절 부위에 주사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상완골의 그 상완 이두건 중에서 장두가 아닌 단두가 붙는 부위, 이 견갑골의 부리돌기라는 곳인데요. 이 부분이 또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이 부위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주사라고 결코 같은 부위에 동일하게 주사를 하진 않습니다. 위치에 따라서 이제 다양하게 주사를 할 수 있고, 또한 목에서부터 이렇게 어깨를 통과해서 내려가는 신경들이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상견갑 신경이란 신경이 있는데, 그 신경 부위에 또 어깨를 통해서 주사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물론 이제 정확한 거는 내 어깨가 어떤 질환인지 진단명이 정확해야겠고요. 진단명이 한 가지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의심되는 곳 두 곳 내지 뭐 세 곳에 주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힘줄에서도 주로 이제 통증을 완화시킬 때는 힘줄의 위쪽에 좀 주사를 하게 돼요. 힘줄에 좀 재생을 촉진시킨다든지 석회 부분에 치료를 할 때는 이 힘줄을 일부 뚫고 들어가서 이 안쪽에서 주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힘줄 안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주사액이 퍼지기 때문에 통증이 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재생 치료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이제 통증이 좀 유발이 되고요. 또한 이 재생 과정에서 바늘로 우리가 힘줄을 찌르면서 이 안에서는 자극이 되기 때문에 피가 돕니다. 즉 뭔가 이제 재생이 되는 과정에서 혈관이 생성이 되게끔 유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늘로 일부 좀 찌르면서 주사 자체도 조금 아프고 주사 후에도 조금 통증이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주사를 하게 되나요? 저는 뭐 동네에서 누가 이제 어깨 그렇게 주사 많이 하면 다 뼈주사라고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맞나요? 누구는 뭐 주사를 맞고 뼈가 녹았다는데 맞나요? 등등등 많은 얘기를 듣게 되는데요. 사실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나쁜 주사는 없습니다. 대부분들이 이제 제일들 걱정하시는 게 바로 요 주사제예요. 이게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흔히 뭐 통증 주사, 뭐 뼈 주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한 병에 들어가는 용량이 한 40mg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대부분 이제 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고농도로 쐈다 하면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은 부위에 연달아서 고농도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지 않고 적정량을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 이 주사제만 단독으로 사용하지는 않고요. 생리식염수나 그리고 이제 또 주사가 들어갈 때 통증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국소 마취제를 함께 섞어서 사용을 해서 농도를 좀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이 주사제가 혈당을 상승시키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당 조절이 잘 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한 이제 당뇨가 있으면 그래서 이제 주사 치료나 이런 거 하기 전에 꼭 주치의 선생님에게 저는 당뇨가 있습니다. 당 조절은 잘 돼요. 당 조절이 요즘 잘 안 돼요. 꼭 고지를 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제 젊은 여성분들의 경우 완경 전에는 이제 생리주기에 좀 변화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역시 주사 후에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시간 지나면 다 정상으로 돌아옵니다만, 만약에 그런 생리주기의 변화가 생겼다면 주치의 선생님에게 꼭 이야기를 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깨에 또 많이 사용하는 게 히알루론산이라는 주사입니다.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무릎 주사 치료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히알루론산은 그 자체가 이렇게 수분을 꽉 함유하고 있게 끌어당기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 관절 안쪽으로 주사를 하게 해서 관절의 움직임이 좀 수월하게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무거운 걸 좀 많이 든다든지 어깨를 좀 회전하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히알루론산 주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두 가지는 의료보험이 가능한 주사고요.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3회까지 의료보험이 가능합니다. 그 이후에는 비보험으로 이제 주사 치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힘줄을 재생시킬 목적으로 사용하는 주사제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모든 힘줄이 재생이 될 때는 처음에 염증 단계를 거칩니다. Inflammation 과정이라고 부르는데 염증을 좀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 조직들이 조금씩 조금씩 좀 강해지는 그런 육아 조직이 생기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리모델링 단계를 거치면서 이제 조직이 치유가 됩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한 주사제는 포도당 주사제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설탕물 주사라고도 부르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프롤로 증식치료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포도당 자체는 뭐 제약회사에서 만들어져 나오지만 병원마다 사용하는 주사제는 모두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고농도의 포도당이라고 되어 있지 몇 퍼센트의 포도당을 사용하라고 아직까지도 확립된 건 없어요. 워낙에 논문마다 저자마다 이제 사용하는 의사마다 이 농도를 굉장히 다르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것도 굉장히 통증이 주사가 들어가는 순간에 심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국소마취제와 섞어서 비율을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인대를 재생시키고 염증을 좀 유발시킬 수 있도록 무언가를 이제 섞어서 쓰는 거는 본인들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많이들 오픈은 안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의 경험에 의해서 내가 해봤을 때 가장 환자분들에게 좋았던 치료를 이제 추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포도당 주사는 보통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힘줄 겉이 아닌 이 속에다 좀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고 주사를 했을 때 염증을 좀 유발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며칠간 좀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간을 지나서 이제 재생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일주일 간격, 뭐 좀 좋아졌을 때는 1에서 2주 간격 정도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3회 정도 주사를 하고 있고요. 3회 정도의 효과가 좀 괜찮았다, 혹은 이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 했을 때는 한 5회 내지 6회까지 시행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주사제, 이건 이제 흔히 DNA 주사라고 불리는 PDRN이라는 주사제입니다. 이건 이제 연어에서 좀 추출을 했어요. 연어에서 이제 추출을 해서 처음에는 이제 화상 환자분들 피부에 좀 치료를 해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건 역시 프롤로 증식치료처럼 그 주변으로 좀 재생에 도움이 되는 세포들을 끌어모으는 역할을 하면서 재생이 좀 빨리 돼서 비슷하게 힘줄에서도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해서 이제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프롤로나 PDRN은 이렇게 이제 염증을 유발을 하면서 콜라겐을 좀 생성하는 세포들을 끌어당겨서 이제 콜라겐이 축적되면서 우리가 조직이 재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콜라겐을 직접 주사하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서 만들어진 거에 이 콜라겐 주사제입니다. 보통 이제 콜라겐 사용 조직 보충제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리고 있는데요. 이 콜라겐을 직접 거기다가 이제 주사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내 몸에서 스스로 세포가 모여서 내가 만든 콜라겐보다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직접적으로 힘줄이 손상된 부분을 좀 채워주는 데는 좀 효과적인 그런 치료제로 좀 알려져 있어서 간단하기도 하고 통증도 별로 심하지 않아서 요즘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제 주사제는 PRP라는 주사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팔꿈치하고 이제 어깨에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외래에서는 팔꿈치만 사용 가능합니다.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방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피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약이 아니라 내 피를 뽑아서 이런 이제 통에 넣고 이제 빠른 속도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원심분리를 돌리면 이렇게 이제 무게순으로 가라앉습니다. 우리 예전에 생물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그리고 혈장이라는 게 있는데 밑에 적혈구는 우리 조직이 재생되는데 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버리고요. 이 위에 뜨는 물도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중간층 한 1% 정도의 이제 백혈구와 혈소판이 모여들어서 정확하게는 혈소판 풍부 혈장, 줄여서 이제 PRP라고 부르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조직을 재생시켜주는 내 세포들이 모여 있는 거죠. 그 세포만 힘줄이 안 좋은 부분에 국소적으로 주사하는 것이 PRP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이나 물리치료만으로는 효과가 기대되기 어려울 때, 그리고 명백하게 힘줄 손상은 있으나 아직 수술이 필요하기 전 단계일 때, 이럴 때 이러한 이제 인대 강화 주사 혹은 증식치료, 재생주사 치료를 시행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힘줄이 좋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너무 많이, 너무 자주 주사를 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주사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만 주사는 어쨌든 밖에서 이렇게 바늘을 찌르는 행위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주사 자체에 의한 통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이 필요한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무리 짧아도 한 1주에서 2주 정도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재생주사 치료를 하는 것이 좋겠고, 보통 이제 하루 이틀 정도는 재생 과정에서 그렇게 벌겋게 염증이 일어나는 걸 좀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서 주사 맞았을 때 그런 반응이 있다면 즉각적으로 이제 냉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냉찜질 하시고 움직임을 조금 제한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재생치료 같은 경우는 한 3일 정도까지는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주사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적절하게 주사치료 하시고, 만약에 주사치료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 이럴 때는 정밀검사 이런 걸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다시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간혹 힘줄 문제가 아닌 신경 문제, 목이나 이런 다른 신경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제가 발목 수술 후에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